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다를 알아가는 섭이입니다. 자, 오늘도 낚시를 왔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주꾸미 낚시를 할 겁니다. 주꾸미 낚시는 구월 일일부터 금어기가 해제됐는데요. 빨리 포인트로 가서 낚시를 진행을 해볼게요. 야, 이 쭈꾸미 배들 엄청 많네. 쭈꾸미 배들 여러분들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한 여기 한 둘, 넷, 여섯, 삼, 사십 척 떠 있는 것 같아요. 이 앞에만, <laughs> 이 앞에만 여러분들. 이 포인트에 좀 나온다는 소리인데, 자, 일단 채비는 갑오징어 전용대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쓰는 갑오징어 전용대고, 릴을 이천오백 번에 합사는 일 호. 자, 여러분 봉돌은 십 그램을 쓰겠습니다. 십 그램. 단차는 한 이 정도 줄게요. 에기는 일단 왕눈이 에기부터 시작해 볼게요. 요걸로 한번 시작을 해보고 차차 에기를 좀 바꿔가서 하든지 그런 식으로 해볼게요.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물이 좀 뻘물입니다.
목표를 포착했다.
왔나요? 어, 왔네. 야, 첫 캐스팅에 왔네. 오, 첫 캐스팅 여러분들. <laughs> 첫 캐스팅에 왔죠? 야, 여러분 이거 뭡니까 이거?
나하고 한판 붙겠다는 거야?
어이,
손맛이란 게 이런 거냐? 손맛이란 게 이런 거냐?
일단 넣어놓고 이따 살려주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작은 것들은. 자, 첫 번째 캐스팅이 일단 한 마리 나왔어요. 녹색 왕눈이 에기. 딱 저 지점, 딱 열두 시 지점이에요. 열두 시. 열두 시 지점으로 캐스팅. 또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 자, 한번 봅시다.
이렇게 하다 보면 쫀쫀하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에기가. 지금은 거의 쬐끔해 가지고 이게 확 잡아당기는 입질보다는 제가 봤을 때 그냥 무게감으로 느껴야 될 것 같아요.
집중!
자, 조금 또 쫀쫀해지기 시작했어요, 지금. 자, 온 것 같아요. 자, 오, 오, 얘는 좀 크다. 오, 오, 얘는 좀 크다. 아까 거보단 크다. 오, 먹물까지 쏘면서 오네. 자, 여러분들 보이시죠? 저기 먹물까지 먹물까지 쏘면서 이 녀석이 왔어. 자, 아까 거보다는 조금 큰데, 아휴, 고만고만하네 이거. <laughs> 이거 보십시오, 이거 고만고만한 것들이 이거. <laughs> 자, 일단은 두 번째, 두 번째 캐스팅에 두 번째 주꾸미니까 어디 자꾸 나가려고 하지 말고 여기 들어가 있어.
화가 난다.
어어. 자, 들어가 있어. 옳지 옳지 옳지. 붙지 말고. 옳지 옳지.
화가 난다.
들어가라고. 어? 자, 됐어. 자, 여러분, 등치메기를 한번 써볼게요. 등침. 등치메기는 효과가 없네 이거. 한번 호래기를 잡는 에기 한번 써봐야겠습니다. 지금 주꾸미들이 다 작아가지고 엄청 조그마죠? 호래기용 수박 에기입니다, 여러분.